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은 파워 뱅크도 아니고요, 헤드집도 아니고 공구도 아닙니다. 오늘은 인두기를 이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제가 이제 파워 뱅크나 안 그러면 전동공구, 배터리 리필 같은 거 할 때 보면 인두기 많이 쓰잖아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철물점이나 근데 가면 이백이십 인두기를 쓰는데, 이제 DC 인두기 같은 경우는 하코카나 그런 제품, 일본 제품들 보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데 되게 비싸요, 가격이. 뭐 좀 쓸만한 게 한 십만 원 초반대 하죠. 근데 저희 이제 디아이와이 하는 사람들이나 그런 거 쉽게 말하면 짝퉁이라 하죠. 중국에서 이제 헤어 같은 거 사가지고 만들어가지고 판매하는 것들이 있어요. 성능이 상당히 좋거든요. 그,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인두기, 이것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상당히 뭐 성능이 좋고 이제 그런데 그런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이 인두기 가지고 납땜 하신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게 아답터 이용해 가지고 막 그냥 쓸 수도 있지만 이렇게 배터리 해가지고 휴대용 꼽아 가지고 사용하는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작동하죠. 여기 조그맣게 어, 기판인데 이게 제가 디아이와이 해가지고 사용한 지 한 사 년 정도 되고 이 이제 탭만 자주 바꿨어요. 그 여기 이제 흰봉이 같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타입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번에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도 이 제품인데 좀 더 발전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입니다. 제가 먼저 주문 받아가지고 언박싱 했는데 이 케이스는 제가 어 이십사 볼트까지 되기 때문에 리튬이온 육 에스 휴대용을 만들려고 주문을 했는데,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아니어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더라고요. 휴대용 용어. 그리고 뭐 솔직히 뭐 저는 또 수중 스쿠터가 육 에스 제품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나중에 필요할 때 만들고 지금은 안 만들 거예요. 이 케이스만 약 만 원 정도 제가 구매한 알루미늄 케이스인데, 오늘 이렇게 휴대용 만들 수 있다는 거 이제 도입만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문하면 이렇게 옵니다. 인두기가 이렇게 이제 앞에 출력되는 엘이디 창이 있고 온도 조절하고 여기 이제 인두기 꼽을 수 있는 거 칼테 오는데 가격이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할 거예요. 그 뒤에 이십사 볼트에서 한 십이 볼트까지 쓸 수 있는데 십이 볼트에는 열이 별로 안 나요. 그래서 제가 추천한 건 한 십육 볼트, 이십사 볼트에서 십육 볼트 아답터 여기 꼽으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집에서. 그거 아니면 이제 배터리 가지고 연결해가 쓸 수가 있어요. 먼저 이거 조립을 해볼게요. 인두기 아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와 똑같아요. 똑같은 건데 이제 구성이 이게 되게 발전되고 눈에 보이게 돼 있다는 거죠. 이렇게 연결하고 요게 핀만 꼽으면 됩니다. 이게 중국에서 만든 제품이다 보니까 버전이 중국어 버전 있고 어, 영어 버전이 있어요. 근데 뭐 알리에서 직구하면 조금 더 싼데 저는 귀찮아가지고 국내에서 구매했습니다. 새 제품이라고 엘이디 이게 있는데 이거 빼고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카메라 좀 잘 보이기 위해서. 자, 전원을 이십사 볼트 정도 제가 전원을 공급해 줄 겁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작동을 합니다. 작동을 하면 지금 백칠십 도고 세팅이 이백십 도에 제가 맞춰놨어요. 그러면 온도가 이백십 도까지 지금 올라가는 동안 이 작동이 열이 발생합니다. 이백십 도니까 납은 녹겠죠. 좀 시간이 걸린다 뿐이지 이백십 도가 잘 안 녹구나. <laughs> 납이 좀 비싼 거 해가지고 잘 안 녹습니다. 일반 납은 이백십 도에서 녹습니다. 약간 좀 더 올려볼게요. 한 이백팔십 도 정도 이제 올렸습니다. 그러면 납이 스무스하게 녹습니다. 어, 납 녹고 하는데 한 십 초도 안 걸려요. 온도 올라가는 데는. 이게 일반 분은 이렇게 사용하면 되는데, 이제 두꺼운 거나 이제 두꺼운 전선이나 구리 같은 거 작업하려면 이게 온도가 일반 에이씨 어, 인두기 같은 경우 이제 문구사나 채무사, 채무점에 파는 거는 삼백 도 이하입니다. 그래서 좀 이제 두껍거나 안 그러면 용량이 높은 거 하려면 이게 작업이 안 돼요. 안 녹고 열 전달이 안 되는데, 이 디씨 이 인두기 같은 경우는 여기서 온도 돌릴 수, 올리면 됩니다. 그러면 세팅 온도가 지금 사백, 최대 사백팔십 도까지 세팅 온도가 올라갔어요. 위에 노란색 글자 있죠. 그게 세팅 온도입니다. 그 밑에 파란색, 아, 하늘색 엘이디가 지금 인두기 지금 온도 올라온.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백팔십 도 가지고 올리버리면 두껍더라도 두꺼운 전선 또 납때면 안 돼. 납이 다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상당히 다른 거 이제 필요한 납, 납 종류 웬만한 거 다 녹일 수가 있어가지고 고온으로 이렇게 사용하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거 사용하는 방법은 제가 이제 온도 낮춰놨게요. 이백 도까지 낮췄습니다. 그러면 열심히 온도가 내려갑니다. 다시 내려가죠. 세팅 온도마다 이제 또 갑니다. 그리고 이 제품 뒤에 보면 이백십에서, 아, 십육에서 이십사 볼트 정도 아답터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구성은 이거 달랑 이거니까 간단해요. 들고 다니기가 좋고 휴대성도 좋은데, 디아이와이 하시다가 보면 안 그러면 좀 손재주 있는 분은 배터리 가지고 만들 때 이런 케이스 하나 해가지고 인식 고정시켜놨고 여기다가 거치대 올려놨고 요 밑에다 바로 배터리에다 연결해버리면 이것만 딱 들고 다니면 만들면 인식으로 들고 다니시면 휴대용 인, 인두기가 돼요. 참 좋은 방법이죠. 휴대용이 되니까. 근데 저는 이거 원래 이런 식으로 만들려고 생각을 했고, 저는 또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전동공구 있는 분들, 이 디월트 배터리 있죠. 이 디월트 배터리에다 바로 꼽아 쓸 수 있게 만들면 안 되겠나 싶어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앞전에 다른 영상 보면 필요는 없는데 이거 이제 개조하는 방법을 소개해 놨어요. 이런 식으로 꽂고 이렇게 꼽으면 천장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 배터리가 허리에 차고 이렇게 하면 좋다고 작업하기 좋은데 저는 필요가 없다고 이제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이렇게 만드는 방법만 소개해 드렸죠. 그때 이 유에스비 아답터 한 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분해하셔가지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만 이 전선을 연결하세요. 연결하시고 연결해가 두 손만 빼주십시오. 이거 만드는 영상은 저 단 디월트 이거 영상 보면 있습니다.
자, 이거 분해하는 거는 여기에 이제 링 이거 제거하고 여기에 이제 나사 하나만 풀어주면 이 부분 맨 끝에 거만 안에서 요 맨 끝에 거만 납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손 두 개 뺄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제거해 버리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아답터 오 점 오에 이 점 일 아답터 하나 준비하셔가지고 그냥 이거 두 개 연결해 주면 됩니다. 보통 갈색이 플러스거든요. 갈색이, 청색이 마이너스고, 이거 보면 갈색이 플러스고 청색이 마이너스인데, 혹시나 테스트기가 테스트하는 방법은 이제 저는 아니까 청색 눌러주고 통전, 테스트기에 통전 있죠. 통전되면 이렇게 테스, 소리가 납니다. 통전에서 이렇게 파란색 그어주시고 끝, 끝에 이렇게 눌렸을 때 소리가 나면 됩니다. 그러면 끝에 이 바깥에 있는 게 마이너스거든요. 파란색하고 하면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버리면 그냥 이제 디월트가 가장 많으니까 이게 한 만 원이면 살 겁니다. 알리에서 사면 한 몇천 원 안 해요. 해가지고 기존에 내, 어, 전동 공구 있는, 있으신 분은 이런 식으로 연결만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휴대용 밖에서 인두기가 되는 거예요. 온도 내가 원하는 데 올리시면 됩니다. 그냥 나만의 휴-, 휴대용 인두기가 되고, 집에서는 막 그냥 이십사 볼트나 십육 볼트 이상 되는 아답터 꼽아버리면 되죠. 그러면 인두기가 밖에 나갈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인도하면 됩니다. 전동공구하고 같이 들고 나가든가 하는 전동공구 배터리 가지고, 이런 전동공구 배터리가 이용해가지고 인두기 쓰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하죠. 약간만 자신을 응용하면 이 DC 인두기는 사용할 수 있는데 뭐 안 되거든요. 전선 작업할 때 작고 가볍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인두기, DC 인두기 사셔가지고 필-, 필요하신 분은 이 아답터 같은 게 이제 약간만 개조하시면 전동공구 배터리 가지고도 인두기 밖, 야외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쁘게 되죠. 나는 디월트 배터리 가지고 야외에서 인두기 사용합니다. <laughs> 이렇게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인두기 전동공구 배터리 가지고도 DC 인두기. 이 인두기 판매처는 어, 네이버 디아이와이 카페에서 판매합니다. 안 그러면 알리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알리에서 찾아가지고 본인이 구매하셔도 되고, 어, 네이버에서는 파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검색 안 해봐가지고. 근데 이 DC 인두기 하나 정도 있으면, 어, 전기 디아이와이 하시는 분에게는 엄청난 도움이다. 예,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